자, 소위 험지에서 뛰고 있는 지역위원장들 세 분 모셨습니다. 강남을 지역위원장, 민주당 선대위 산하 먹사니즘 보건의료위원장 강청희 위원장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청희 TV 강청희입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 사을 지역위원장이고 AI 강국위원장이고 그리고 부산시당 위원장이시죠?
네.
예, 이재성 위원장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보고 있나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울산 남부 갑의 지역위원장이시고 총괄 선대본의 청년본부장이시고 전은수 위원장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전은수입니다.
세 곳 모두 선거만 했다면 빨간색이 당선되는 곳입니다.
예.
예. 한 번도 파란색이 당선되지 않았던 곳입니다. 예. 더군다나 우리 전은수 위원장은 최근에 김상욱 의원이라고, 예. 본인의 라이벌이었는데 영입돼가지고
네.
그 뉴스를 볼 때 저 사람 오면 안 되는데.
예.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개인적으로 이 뭐 마음이 어떻고 이런 부분을 떠나서 지금 대승적으로 저희가 우리 이재명 대통령 만드는데 모든 것을 지금 다 하고 있는데 거기에 큰 일조를 해주고 계셔가지고 다 힘을 합쳐서 저희 또 지역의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총선은 많이 남았으니까.
네. 아. <laughs>
<laughs> 자, 그건 따로 한번 여쭤보기로 하고. 자, 지난번 세 분 다 공통점은 지난번이 첫 번째 선거였다는 거예요. 총선이.
네.
예.
예. 그 총선을 정말 진하게 뛰었잖아요.
<laughs>
그 총선 때 느꼈던 현장의 분위기하고 지금의 분위기하고 또 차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때요? 차이 좀 혹은 공통점.
강남부터 좀 말씀드리면 제가 뛰었을 때보다는 분위기는 좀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좋아졌다는 표현을 하는 이유는 대세가 그래도 내란 세력과 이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세력의 싸움이니까 우리 민주당 지지 세력이 자신 있게 자기를 드러내거든요.
예.
그러니까 샤이 민주가 없고 대신에 극우들은 지금도 욕을 합니다. 그 숫자가 안 보이던 숫자가 좀 늘어서 그런 거지 실제로 판세는 조금 더 지나봐야 알겠다. 그리고 요즘 좀 들어서 제가 느끼는 거는 현장의 온도는 점점 이 진영별로 그 결집이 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예. 여기가 이제 서울에서 강남을은 보수의 텃밭이고 지난 대선에서도 한 20여 프로밖에 득표를 못했죠, 거기서.
네. 네. 네네.
그렇죠?
지난 대선에서 23%였고요.
예.
제가 총선 때 42% 정도 했기 때문에 그 정도만 따라 올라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
예. 이야. 40% 하면은 성공이죠, 거기서.
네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40% 본인 득표율까지만 끌어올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겠네.
그거보다 조금 더.
<laughs>
대표님이 아니 우리 후보자가 훌륭하니까 저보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이 모아야 열심히 했다는 얘기 들을 것 같아요.
예. 그때하고 차이는 민주당 지지층이 좀 더 적극적으로 자기 의사를 밝힌다.
네.
강남을에서도.
그렇죠.
사흘은 어떻습니까?
우선 저 조경태 의원이 열심히 안 합니다.
<laughs> 또
혹시 다른 마음을 먹고 있을지 조금 걱정도 되는데 <laughs> 이 부산은 사실 그 대선에서 40%를 넘은 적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고 있는데요. 그 롯데자이언츠가 코리안 시리즈 나가는 게 빠를지 민주당 대선 후보자가 40%가 넘을 게 빠를지를 논할 정도로
예. 문 대통령이 당선될 때도 39%인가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번에 느낀 거는 국민의힘 쪽에서 걱정은 많이 하는데 조직적으로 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조직이 안 움직인다면서요, 요새.
예.
예.
그 단적인 예로 작년 보궐선거 때는 그랬어요. 금정구에 제가 막 유세하면은 저한테 와서 국민의힘이 물었어요. 이 위원장 언제까지 할 거야? 그래서 왜요? 뭐 한 9시 하면은 아니, 당신 가고 2시간 더 하라고 지령이 내려왔어. 이렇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식당에 쫙 대기하고 있다가 민주당이 철수하면 나와서 하고 우리 유세할 때 팔아주고 그랬었거든요. 굉장히 잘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걱정은 하는데 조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다만 개별적으로는 여전히 힘든 게 유세차가 가면 볼륨 내려 왜 이리 시끄럽게 해. 그런데 빨간색이 오면 막 박수치고 더 높이라고 해서 하고 주차 단속하라고 전화가 계속 옵니다. 우리가 어디 가 있으면 차 빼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텃밭은 살아 있는데 그 조직적으로 움직이거나 그런 건 그러지 못하고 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예, 40% 넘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구나.
예.
자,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울산 남부갑은 울산의 강남이에요. 예, 울산의 정치 1번지 강남인데 그래서 민주당은 단 한 번도 당선된 적이 없는데 차이가 있어요? 총선 때하고?
총선 때는 좀 공중전으로 저도 이제 막 영입되면서 들어가다 보니까 공중전으로 해서 조금 더 뭐 이렇게 엄지척도 사실은 오히려 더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차분하게 저희가 처음부터 기조를 절대 경청, 절대 겸손, 절대 절제 그렇게 해서 지금은 골목골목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뵙다 보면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이게 점점 분위기가 그때는 근데 너 누구야?
어떻게 달라요?
걔 뭐 참신해 보이네. 뭐 그 정도였다면 지금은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고요. 정책을 얘기합니다. 그 이제 빈 상가들이 많은데 이제 주인들도 얘기하면 쭉 들어오면 아, 이제 좀 경제 한번 살려주이소. 경제, 경제. 지금 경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목 들어가면 분위기가 좀 직접적으로 좀 와닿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네, 계속 좀 진정성 가지고 저희가 이 수첩 들고 다니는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상대를 해주는구나 이제.
계속 진정성 가지고 저희가 좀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쪽이 집권할 수도 있겠다. 이제 부탁은 이쪽에 해야 되겠다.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네.
네, 뭐 그렇다고 보이는데 그래도 계속 정책을 좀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아니 뭐 집권도 안 할 사람들한테 정책을 왜 얘기하겠어요.
경제. 네. 네.
예, 집권할 것 같으니까 그런 분위기가 이전과 다른 분위기다.
네, 조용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조용하게.
네, 네.
그러니까 이 험지의 분위기는 어제 그 임미애 의원도 나와서 말씀하셨는데 험지의 분위기는 우리가 상상하는 거하고 좀 다르니까 파란 옷을 입고 걸어 다니는 게 그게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그 파란 옷 입고 갔을 때랑 저는 가끔 아예 환복을 하고 평상복으로 가는데요. 그러면 좀 더 민심이 막 와요. 그래서 조금 변하는 거는 막 이제 주류 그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와서 막 술을 먹으면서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아, 이재명이 되면 큰일 난다. 사장님 큰일 난다. 그러고서 이제 가면 그 사장님 저한테 근데 왜 이재명이 되면 큰일 나요? 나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렇게 진지하게 물어볼 정도고요. 다만 이제 나이가 좀 드신 쪽에 가면 여전히 뭐 이재명 후보가 되면은 북한에 다 퍼준다 뭐 이런 얘기들이 아직도 이렇게 존재를 하고 심지어는
다 퍼준다. 그거는 김대중 전 대통령 때부터 나한테 북한에 다 퍼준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공산화된다.
예.
공산화된다는 게 25년 동안 제가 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좀 다행인 거는 이제 법률 리스크가 아니라 이제 윤리 리스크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그전에는 뭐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옮기겠다 그러면 뭐 이재명 후보 깜빵 갈 건데 그거 되겠어? 이런 식이었다가 이제 법률 리스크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저쪽에서는 아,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게 되겠어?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런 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는 부분들은 예, 저쪽에서도 열심히 하고.
그거 어떻게 돌파하고 계십니까?
저희 그러죠. 그 사례를 얘기를 하고요.
네.
제가 제일 이야기했을 때 많이 먹히는 이해가 높은 게 그래도 이재명이가 일은 잘했어. 예, 예. 그래서 뭐 심지어는 성남 그다음에 경남 도지사 그 경기도지사 사례들을 기억하는 분들이 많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조용히 얘기합니다. 예. 그래도 이재명이면 일을 잘할 거야. 부산의 구체적인 공약도 제시해줘서 고맙다라고 해서 잔잔하지만 또 응원하는 그런 흐름이 계속 있습니다. 예.
설득 성공한 영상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번에 어머니 저 그래도 이런 이재명이 잘해요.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먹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어머니 이번에는 저 이재명이한테 기회 한번 주있어. 아, 운이라, 맞아.
운이라. 자기 운이라.
어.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가 안 되고 말긴가?
그럼 뭐 그 이번에도 우리도 한번 다 밀어줘.
이렇게 올라갔군요.
아들도 좀 이재명이 찍어가지고 올라가야 우리도 뭐 좀 잘하고 그래야지요.
그렇지.
어.
찍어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 1분 이내 하시네. 1분 이내. <laughs> 근데 이제 저런 거 되게 중요해요.
맞습니다.
직접 우리 지역의 그 위원장이 와가지고 나한테 찍으라고 하고 이렇게 이렇게 설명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네.
아주 잘하고 있네요.
아주 잘하고 있네.
그래서 이제 저런 걸 조경태가 봐야 되는데.
<laughs>
<laughs>